자, 화이팅! 자, 자, 잠깐만요. 아이고, 뭔가를 제가 또 쳤어요. 자, 자이언 하쿠님 좋아요. 화이팅 좋으세요. 자이언 가자 마피로. 카모 자이언, 아니 그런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아, 되게, 네, 식은땀이 또 조금씩 날려 그러는데. 자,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혹시 저한테 그 아까 말씀하신 그 보내는 거 아니죠? 그 장기 그 뭐 이 어? 그거 안, 저 두려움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아, 루키, 그런, 아, 루키 롤콜 다 가져가셨구나. 자, 조금 크게 볼게요. 자, 레드네요. 누구죠? 갈랜드. 그 다음 요거는 누구십니까? 루카 또 나왔네요. 사마니치. 같은 이름, 다른 느낌이지만 조단풀. 이 친구도 잘 하겠죠. 자이온, 오케이. 자이온. 디안드레 에이튼 평카드고요. 자이온, 네, 발렌슈나스. 뻥카. 아, 뻥카가 오니. 디아론 팍스 레드고요. 네, 워터즈. 물이네요. 자, 해리슨 반스. 자, 누구죠? 네, 블루. 어? 네, 뒤에 바로 나와서 제가 그냥 볼게요. 죄송합니다. 하미도 디알로, 오토고요. 디알로. 자, 데로잔. 블루, 블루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선수예요. 알렌, 아니, 초점이 안 맞니? 네. 알렌 스마일라기치. 데로잔. 그 다음에 부세비치, 블루. 자, 케빈 듀란트.
자, 몽크 좀 자주 보이네요. 몽크. 초점이, 죄송합니다. 초점 좀 맞출게요. 왜 안 맞니? 네. 그러니까요. 몽크는 골드로 족합니다. 어? 바제모, 그 다음에 오토 하나 있네요. 뒤에. 로지어, 보스턴, 보스턴이네요. 그랜트 윌리엄스, 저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토 두 장은 지금 다 나온 상태인 것 같고요. 이제 베스카드를 좀 기대를 해봐야겠네요. 커즌스, 돈치치, 요기치, 레드, 에드워즈. 아, 이게 산식이 많으면 또 안 되는데 참 죄송합니다. 커즌스, 하치무라 블루고요. 하든 계속 돌리게 되네요. 카일 가이, 네, 데니스 스미스 주니어, 뻥카, 르브론 블루네요. 르브론 블루 축하드립니다. 르브론 블루 보기가 어려운데. 자, 자렛 누구죠? 자렛 컬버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자, 해리스. 해리스도 왜 자주 보이는 것 같지? 네, 웃음님께 드리고 뒤에는 뒤에는 뉴욕인 것 같은데. 알씨인데 제발. 네, 요렇게 구십구 장 한정에 칠십오 번째 이렇게 나왔고요. 아, 아쉽습니다. 네. 웨스트브룩, 자모란트, 켈던 존슨 이렇게 나왔고요. 아, 네, 아, 아쉽네요. 네, 토마스 브라이언트. 초점을 그러니까 발에, 자, 저 뉴욕인 거 보고 진짜 발에 시, 발에 나와라 이래. 아, 아쉽다. 자, 아, 초점이 이렇게 안 맞죠?
자, 일단, 음, 너무 안 맞아서 일단 가볼게요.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데빈 부커, 뒤에는 레드고요. 네, 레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네, 요렇게 요번 박스는 종료가 됐네요. 아쉬움이 좀 있는 박스인데, 아, 바른손님 <laughs> 죄송합니다.